이천이십사 년 팔월 구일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태권도의 김유진 선수가 여자 오십칠 킬로그램급에서 우승하며 우리나라에 십삼 호 금메달을 안겼습니다. 이로써 우리나라는 지난 이천팔 베이징 대회, 이천십이 런던 대회에서 수확한 역대 단일 올림픽 최다 금메달과 타이 기록을 세웠습니다. 파리올림픽은 폐막까지 삼 일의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지금까지 기대 이상의 선전으로 목표를 초과 달성한 한국 선수단, 새 역사를 쓸 열네 번째 금메달의 주인공이 나오길 기대해봅니다. 미국 대선 후보 트럼프 전 대통령과 헤리스 부통령의 첫 티비 토론이 다음 달 십일 에이비씨 방송에서 열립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에이비씨, 폭스, 엔비씨 방송이 주관하는 세 개의 토론을 제안했지만 헤리스 부통령은 에이비씨 뉴스 토론만 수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일 일 발생한 인천 아파트 지하주차장 내 전기차 화재 당시 핵심 밸브가 임의로 조작되어 스프링클러가 작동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소방당국은 분석 결과를 토대로 아파트 관계자 진술 등을 추가로 확보해 관련법 위반 사항에 대해 조치할 방침입니다. 서울시 지원이 끊긴 TBS가 자구안 마련까지 지원을 요청한 가운데 서울시의회는 TBS 지원 조례안은 이미 폐지되었다며 시의회 차원의 지원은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앞서 지난해 말 서울시의 요청으로 올해 일월에 끊겼어야 할 TBS에 대한 지원 중단이 유월까지로 유예되었지만 추가 유예가 무산되며 TBS는 폐업 위기에 몰렸습니다. 가을의 문턱에 들어서는 절기 입추가 지났지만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주말에도 최고 체감 온도는 삼십오 도 안팎으로 매우 덥겠고 열대야도 이어지겠습니다. 여기에 코로나십구와 말라리아 등 감염병이 급속도로 확산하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